내가 이 시술이 맞는지 안 맞는지를 아셔야 되잖아요. 얼굴에 직접적으로 처음에 하지 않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. 되게 심하시거나 굉장히 예민하신 분이 있어요. 이런 분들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. 안녕하세요. 영혼까지 힐링하는 조영신 원장입니다. 피부과에 가시면 비용이 만만치 않죠. 비용을 줄이는 <laughs> 목적으로 집에서 직접적으로 피부를 좋아지게 하는 리들샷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이십 년 이상 흉터, 피부를 연구하고 치료한 의사로서 알려드리는 리들샷 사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는데, 잘못 사용하면 피부를 오히려 망칠 수 있으니 꼭 끝까지 시청하기 바랍니다. 제가 지금 여기에 리들샷을 제가 갖고 왔습니다. 리들샷은요, 종류가 이렇게 삼십 밀리리터짜리랑 오십 밀리리터짜리가 있고요. 자세히 보면은 백이 있고 삼백이 있어요. 근데 물론 칠백도 있는데 뭐 칠백짜리는 거의 사용하지 않고 있고, 리들샷의 가장 중요한 거는 바늘이 들어있거든요. 백 같은 경우는 시카 니들이 구만 오천 개가 들어있고요. 삼백 같은 경우는 이십삼만 칠천오백 개가 들어있다. 또 차이점은 뭐냐면 이 백이라는 건 매일 밤 저녁에 사용할 수 있다. 삼백짜리는 이제 삼 일에 한 번씩 사용하는 목적으로 뭐 제품이 출시되어 있습니다. 일회용으로 이제 여행용이나 그런 것 같을 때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일회용 용품으로도 나와 있습니다. 근데 요거는 다이소에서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요거는 이제 리들샷 백오십 밀리리터짜리인데 이렇게 손등에 놓고 바를게요. 제일 중요한 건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되거든요. 이렇게 문질러 주면 이게 바늘이 들어있잖아요. 시카 니들 사실 바늘이거든요. 조그만 미세한 바늘이 들어있어요. 그래서 굉장히 따갑습니다. 그래서 따갑게 느껴지는 거 있을 수 있고요. 자, 그러면 이제 삼백짜리를 발라볼 텐데요. 삼백짜리는 이게 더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더 훨씬 더 따갑습니다. 다른 부위 한번 더 발라볼게요. 네, 발라보면 어떤 느낌 드냐면 이게 사각사각 뭔가 끓기는 느낌이 있습니다. 아파요. 솔직히 말하면. 이제 이게 다 흡수될 때까지 어느 정도 바른 다음에 맨 마지막에 흡수될 수 있도록 이렇게 꽉 눌러주시면 이제 바늘이 이제 피부에 박히겠죠. 효과를 더 좋게 하는 거죠. 이렇게 마무리로 이렇게 압박을 해주셔야 더 좋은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하고 주무시면 돼요. 바늘이 더 많이 들어있는 게 삼백이고요. 적게 들어있는 게 백이거든요. 바늘이 더 많이 들어있다는 건 더 아프다는 얘기겠죠. 사실 리들샷의 가장 중요한 효과는요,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우리가 일반적인 화장품은 상피 위에 그냥 바르는 거잖아요. 바르는 거기 때문에 우리 몸에 침투시키는 건 한계가 있어요. 사실은 이제 화장품이 직접적으로 피부 안에 침투하는 건 굉장히 힘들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게 나온 겁니다. 사실 니들이 들어가면 어떤 게 되냐면 바늘이 찔러요. 상피를 뚫고 진피까지 이 바늘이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뚫리면 열려 있는 거잖아요, 피부가.
그 사이에 이 안에 들어있는 여러 가지 성분들이 아데노신이라든가 피부에 좋은 성분을 직접적으로 침투시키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 제품을 사용해서 마치 주사 놓듯이 침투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. 백하고 삼백의 차이점은 뭐냐면 백은 일단 양이 적으니까 덜 아파요. 그리고 일단 얘는 매일 해도 돼. 삼백은 좀 더 많이 들어있어. 그러니까 얘는 자주 하면 안 돼. 삼 일에 한 번씩 해야 되고요. 바늘 양이 너무 많으면 빠져나가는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너무 자주 하면 안 되는 거죠. 여기에 맞춰서 매일 할 수 있고 요거는 삼 일에 한 번 꼭 그건 지켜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시카리들이라는 특별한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모든 분들이 다 사용할 수는 없어요. 내가 이 시술이 맞는지 안 맞는지를 아셔야 되잖아요. 얼굴에 직접적으로 처음에 하지 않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얼굴에 먼저 하지 말고 다른 데 먼저 해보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예를 들면 손등이라든가 잘 안 보이는데 최소 일주일 정도는 사용해 보셔야 돼요. 왜냐면 우리가 피부에 감작 반응이라는 게 있어요. 모든 물질이 들어오면 내 몸에서 그걸 받아줄 수 있는지 받아줄 수 없는지를 하기 때문에 일주일 정도 최소한 먼저 테스트를 하셔야 돼요. 일주일 발라봤는데 괜찮아, 전혀 문제가 없어, 괜찮을 것 같다. 그러면 사용을 해도 됩니다. 홈케어용으로 나왔는데 옛날에 많이 했던 게 있어요. 해초박피, 그 다음에 알라딘필, 비슷한 겁니다. 알라딘필 같은 경우는 진짜 거기도 가시가 있거든요. 그래서 얼굴에 이렇게 알라딘을 이렇게 발라고 쫙 하면은 피부가 좋아진다 해서 했는데 알라딘필이요, 진짜 부작용 환자가 많았습니다. 얼굴 다 뒤집어져요. 부작용 나와서 뭐 환자분들이 너무 힘들어 이런 분들 많아서 요즘은 거의 이제 알라딘필을 많이 안 하시는데 얘도 마찬가지입니다. 가장 핫하고 유행하기 때문에 어 나도 하자 나도 하자 이렇게 하지 마시고, 특히 저는 고용량 사지 마시고 소용량, 일단 작은 거 사서 한번 테스트 해보시고 잘 맞는 것 같아, 괜찮을 것 같아, 그럼 이제 해서 쓰시는 걸 권해드리고요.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얼굴에 이미 염증이 다 났어. 각질이 막 일어나고 얼굴이 막 뻘게, 뭐 홍조가 되게 심하시거나 굉장히 예민하신 분이 있어요. 이런 분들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. 어떤 분들은 절대 하면 안 돼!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. 그걸 제가 딱 찍어서 말씀드릴게요. 첫 번째, 얼굴이 너무 예민해. 나는 화장품만 조금만 바꿔도 확 뒤집어져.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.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. 얼굴이 붉음증이 너무 심해가지고 혈관이 너무 많아. 이런 분들은요, 혈관을 자극해서 오히려 더 피부를 예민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얼굴이 굉장히 뿔긋뿔긋 많이 해지시는 분들은 사용 안 하는 게 좋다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미 얼굴에 염증이 되게 많아. 그런 분들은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. 오히려 더 여드름을 더 악화시킬 수 있고 피부를 더 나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피부 중에 민감하고 예민한 부위가 있어요. 그런 부위는 조금 피하시는 게 좋고요. 가장 중요한 게 입가. 여기 되게 예민하니까 여기 웬만하면은 안 바르시는 게 좋고요. 그다음 눈가, 그런 부위는 좀 피해서 얼굴, 이마, 볼, 뭐 턱 이런데 이렇게 전체적으로 발라서 사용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. 저희가 이제 제품을 사용할 때 난 처음부터 센 거 해, 칠백 안 됩니다. 처음에 일단 백을 먼저 <laughs> 사용하세요. 강도가 좀 낮은 걸 써서 한 통 다 썼는데 아무 문제 없어. 그러면 그때 칠백짜리를 try를 하셔야 되니까 level up을 하셔야 되는 거지, 처음부터 칠백짜리 탁 들이부었다가 문제 생기면 진짜 힘드니까요. 그러니까 백 썼다가 백이 괜찮았다. 그러면 또 한 달 후에 삼백으로 바꾸고 또 삼백이 괜찮았다 그러면 칠백, 이런 식으로 level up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우리가 이제 홈케어용으로 사용하는 리들샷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. 리들샷을 정말 내 몸에 딱 맞게 나한테 잘 맞는 제품으로 잘 사용하시면은 집에서도 피부가 좋아지는 홈케어용으로 잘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걸 너무 과도하게 많이 사용한다든가 주의사항을 지키지 않았을 때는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반드시 주의해서 잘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 리들샷을 사용해서 썼던 경험이나 뭐 질문 있으시면 아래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이만 안녕.